네, 제가 오늘은 특이한 집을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. 이 제주도의 그 이탈리아 요리라고 하는데, 아, 갔더니 각자 온 사람들끼리 먹는 게 아니라 모여가지고 한 테이블에서 모르는 분들하고 같이 이렇게 밥을 먹게 해주더라고요. 좀 당황이 되긴 했는데, 예, 특이했습니다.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많은 분들하고 또 이렇게 또 이야기를 나눠서 대구에서 오신 또 간호사분하고 대구에서 온 젊은 또 이, 어, 교사 예, 여성분들 또 이렇게 또 저희 구독자님으로 또 저 팬이 됐습니다. 여기 한번 가보세요. 예, 되게 아주 매력 있는 곳입니다. 저렇게 셰프님이 직접 요리를 만들어서 함께 다 모여서 같이 먹을 수 있게, 예, 이렇게 다 모여서 마주보고 긴 테이블에서 이렇게 밥을 먹습니다. 아주. 그리고 리뷰, 인스타, 페이스북 이런 거 리뷰해 주시는 분들은 와인을 무료로 한 잔 줍니다. 예, 이렇게 보세요. 모자이크 처리했는데 제주도 가시면 이탈리아 요리 아주 독특한 추억을 만들고 싶은 분들 한번 가보세요. 이렇게 텃밭주인 하기피디입니다.
영원한 축복 같아서 오늘 널 바라보며
영상으로 할 거라 쇼츠 올릴 거라서.
두근거리는 가슴이.